세 시간 만에 성장하는 크리스천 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튼튼한 신앙도 있고 단단한 실력도 있는 크리스천이 되고 싶으시지만 교회 밖에서 신실하고 열심 있는 크리스천들 만나기가 너무 힘들지 않나요? 여기 크리스천 커피챗에서 그런 분들을 무려 백오십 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취준생부터 전문직까지 혹은 사업하시는 분들까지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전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들어보세요. 일 부 비전 강연, 이 부 식사교제, 삼 부는 소그룹 커피챗, 사 부는 자유 네트워킹까지 무려 다섯 시간 동안 이어진 크리스천 커피챗. 저처럼 소심한 사람도요, 여기 크리스천 커피챗만의 따스함 덕분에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열심 있는 크리스천 친구들이 생기니까 삶이 너무 풍성해지더라고요. 저 계속 돈 열심히 벌어서 여기 분들 먹이고 또 계속 만나게 하는데 기쁨으로 투자할 겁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야, 너도 화이팅!